동안 열심히 달려왔지 않습니까? 좀 회복되어서 이 하반기도 더 힘차게 출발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저도 이제 올해가 목회가 마지막이니까 나름대로 올해 목회를 열심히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상반기 육 개월 동안 그냥 대신망부터 열심히 그냥 달려왔습니다. 달려보니까 뭐 체력적으로 좀 무리가 와서 그런지 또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었겠죠. 그래서 이번에 대성포진을 이렇게 걸려, 걸렸습니다. 어, 저는 건강, 나름 건강을 장담했는데 또 이렇게 병에 걸리고 또 휴식하고 어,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어요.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열심히 세상을 살아가지 않습니까? 얼마나 육 개월 동안 열심히 달려왔어요. 열심히 달려고 힘껏 달려온 사람일수록 더 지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전반전 열심히 축구한 사람이 얼마나 힘들어요. 그 사람이 하프타임 중간 쉬는 시간에 잘 쉬어야지만이 또 후반전을 열심히 달려갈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상반기에 나름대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달려온 여러분들에게 혹 지치고 힘이 들고 정말 피곤하고 쇠해지고 또 상처가 있고 또 아픈 분이 있다고 하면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한번 예수의 은혜로 회복되는 역사 함께 할 줄 믿습니다. 저도 회복되고 여러분들이 회복되어서 하반기를 더 힘차게 달려갈 수 있는 우리 진주문 재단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전반기보다 상반기를 더 멋지게 달려갑시다. 이게 회복의 은혜가 아니겠어요? 회복이 되면 우리는 이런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부족하지만은 남은 하반기 그냥 게으름 피지 않고 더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십이월까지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손 마른 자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그렇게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한 손 마른 사람, 손이 말랐다는 말은 그 현대어 번역 성경에 보면 손이 메마른, 손이 오그라진 거 이렇게 이렇게 오그라진 거예요. 이 말의 원어의 뜻은요, 어, 말리다, 시들다는 거예요. 어, 말라 들어가고 시들어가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름철에 에, 여러분 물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으면 나무나 모든 식물이 말라가는 거예요. 막 말라 들어가면은 열매도 맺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잎이, 잎이 말라가면요, 나중에 시들어서 죽게 될 위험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상태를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이 한 손 마른 자는요, 태어날 때부터 손 마른 자가 아니에요. 중간에 사고나 어떤 병으로 인해서 손이 말라가는 거예요. 손이 점점 말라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괜찮았어요. 진행이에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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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그라들더니 나중에 꽉 오그라들어서 움직일 수 없는, 활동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놓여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손이 오그라들었으니까 마음대로 움직이던 사람이 오그라들었으니까 얼마나 답답해요. 어?
음식을 원해도 오른손이 아니에요. 오른손이 힘의 상징인데 오른손을 움직일 수 있으니, 없으니까 이 밥 먹는데도 불편한 거예요. 얼마나 힘들어요. 어? 또 오른손이 불편하니까 이 대소변 가린데도 얼마나 불편합니까? 목욕할 때도 샤워할 때도 얼마나 불편합니까? 어? 그뿐 아니라 오른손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해왔고, 어, 오른손 가지고 뭐든지 다 해왔는데 오른손이 마비됐으니까 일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어떤 분은 이분이 석공이었다 그래요. 주석가가. 석공이었으면 석공에서 이 어떤 것을 만드는 사람인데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손이 마비되었으니까. 어? 얼마나 정말 고통스럽겠어요. 이렇게 힘든 상황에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손 마른 사람은 너무너무 정말 마음이 답답하고 정말 속이 상하고 괴로운 그런 안타까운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본문에 손 마른 사람은 그 당시에 손 마른 사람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손 마른 사람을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손 마른 사람은 육체적으로 손 마른 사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두 가지 영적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손 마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손 마른 사람은 어, 물질을 움켜쥐고 있는 사람이에요. 물질을. 물질을 꽉 움켜쥐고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 태어날 때 빈손 들고 태어나지 않습니까? 태어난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애기는 다 움켜쥐는 겁니다. 다 움켜줘요. 우리 손들 보면 다 움켜줍니다. 잘 펼 줄 몰라요. 죽으면 다 피지 않습니까? 죽으면 피고 죽는 것이 인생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이 땅에서 사는 동안 누구나 다 움켜줘야 돼요. 저도 움켜줘야 돼요. 움켜쥐고 움켜쥐고 움켜줘야지만이 제 소유가 있고 제 삶이 있고 또 모든 것이 보장될 수 있기 때문에 움켜쥐는 것이 당연한 거예요. 열심히 우리는 이 물질을 움켜주는 것이 우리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움켜쥐고 움켜쥐고 움켜쥐다 보면 나중에는 이게 오므라드는 거예요. 오므라들면 펼 줄 모르는 거예요. 펼 줄 모르는 사람이 바로 손 마른 자예요. 움켜쥐기만 하지 펼 줄 모르는 사람이 손 마른 자다. 영적 손 마른 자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손 마른 사람은 어, 율법을 움켜쥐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 당시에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움켜쥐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바리새인들을 지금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은 좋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해서 말씀을 움켜쥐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율법의 규례를 움켜쥐고 있는 거예요. 율법의 규례를 지키게 움켜쥐고 있다 보니까요, 이 사람들은 진정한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에 얽매여 있는 거예요. 율법의 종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유가 없는 거예요. 정말 율법을, 여러분 율법을 다 우리는 지킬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 율법에 얽매여서 신앙의 자유, 마음의 자유, 어떤 삶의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주일날 예배된다고, 안식일날 예배된다고 하지만 그들 예배는 바리새인들은 다 어때요? 형식적인 삶이에요. 다 우선인 거예요.
어? 진정한 신앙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이게 바리새인들의 모습이거든요. 이런 바리새인들을 예수님이 지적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 아니에요. 말씀이 이 땅에 오셔서 말씀을 증거하는데 그들은 그 예수님을 싫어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지금 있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왜요? 율법에 얽매여 있으니까. 율법을 꽉 잡고 이걸 놓으면은 복음을 받을 수 있는데 복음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태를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은 안식일 날 회당에서 지금 이 손 마른 사람을 지금 고치려고 하는데 지금 이 바리새인들은 주시하고 있는 거예요. 어, 손 고치나 고치지 않나 보자. 고치기만 하면은 우리 고발한다는 거예요. 고치기만 하면 오늘 보니까 헤롯 땅 밖으로 나가 헤롯 땅과 헤롯 땅과 의논해서 예수를 죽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리새인이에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어, 이 손 마른 자가 되었기 때문에, 율법의 종이 되었기 때문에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님은 지금 자기를 주시하고 또 주시하다가 율법을 어기기만 하면 내가 고발해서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것을 알 수, 알고 있으면서도 예수님은 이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었어요. 오늘 본문 일 절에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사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시 또 다시 들어갔다는 말은 반복적이라는 거예요. 일상에 예수님은 꼭 회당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늘 안식일마다 회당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손 마른 사람이 이 회당에 들어온 거예요. 찾아온 거예요. 그럼 이 절 말씀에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안식일에는 두 종류 사람이 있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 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요, 이 바리새인처럼 예수님이 하는 행동을 보고 안식일에 조금만 어기면은 고발하겠다, 죽이려고 했다, 그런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길을 가다가 제자들이 배고프니까 옆에 밀이 있는 거예요. 밀 이삭을 딱 따서 이렇게 마신 거예요. 우리 어렸을 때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어렸을 때 보리삭 같은 거 따서 이렇게 먹어봤자 비워갖고서 먹은 거예요. 그거 가지고 추수했다는 거예요. 안식일 어겼다는 거예요. 이게 바리새인들이거든요. 그것도 일을 생각하는가. 그런데 예수님께서 만약 이 안식일에 회당에서 병을 고치면요, 그것도 안식일을 어기라는 거예요. 그걸 고발하고 죽이려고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여기 바로 앞에 있는 절이에요. 이십일 절, 이십팔 절 바로 앞에 있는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했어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라. 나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안식일은 사람을 위한 거예요.
그러면 사람을 위한 것이라고 하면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사 절 말씀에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과 안식일에 생명을 구하는 것과 생명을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너희 말해봐라. 잠잠 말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식일은요, 생명을 살리는 거라고요. 선을 행하는 것이 안식이라고요. 예수님은 선을 행한 거예요. 생명을 살린 거예요. 이 병든 자를 고쳐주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이 하신 일이에요. 그런데 그걸 마땅하게 보지 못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안식의 주인이다. 창세기를 창조를 만물을 창조하시고 쉬셔서 안식의 주인이 하나님의 창조주 하나님은 안식의 주인인 거예요. 그럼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그 예수님은요, 회복, 안식의 주인으로서 회복시킨 분이에요. 우리가 죄를 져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의 형상이 깨지고 우리 가정이 깨어지고 삶의 모든 분들이 다 깨진 부분들을 새롭게 회복시키고 새롭게 새하늘과 새 땅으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예수님 오신 목적이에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이 손 마른 자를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줌으로 말미암아 그의 육체만 회복된 것이 아니라 그의 마음도 회복되었고 또 그의 일터도 회복되었고 마음대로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이제 가정도 생계 문제가 해결되니까 가정도 회복되어지고 그의 일상의 모든 삶이 회복된 거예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이에요. 성도 여러분, 안식의 주이신 예수님 믿습니까? 할렐루야. 이 예수를 우리가 반드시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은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예수님은 안식일날 십자가에 죽으시고 이 주일날 부활하지 않습니까? 안식의 주인 되신 하나님 예수님 앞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주일날은 누구를 위한 거예요? 우리가 주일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주일이 누구를 위한 거예요? 우리를 위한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시고 우리의 삶을 새로운 삶으로 하나님의 기뻐하는 삶으로 힘차게 살아가도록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안식의 주인 예수님을 정말 만물의 주인으로 믿고 우리 삶의 주인으로 믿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분 치유되고 고침받고 회복되어서 내 몸뿐, 몸뿐 아니라 내 마음도 회복되어지고 우리 가정도 회복되어지고 내 일터도 회복되어지고 모든 삶이 회복되어서 이 하반기를 더 멋지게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함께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신앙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삶이 여러분 모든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갈라디아서를 읽는 이유란 책이 있어요. 오늘 주보에도 기록을 해놨습니다만은 예수님 당시에 예, 유대 사회에서는 목자가 가장 천대받는 이유는 그들이 안식일 규례를 제대로 준수하기 어려운 상황에 살았기 때문이다. 유대 율법상 안식일에는 동물을 돌보는 일조차 금지되었다. 안식일에 동물을 돌보고 함부로 음식을 주는 것은 율법을 어기는 것이 되어 부정한 자요 혹은 죄인으로 간주되었다. 그러므로 부자들은 가난한 사람들을 목자로 고용하여 안식일에도 일을 하게 하므로 자신들은 율법을 잘 지키는 의인들이고, 그리고 목자들은 안식일을 어기는 죄인으로 만들었다. 그렇게 기록을 해놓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당시 목자들 우리는 좋게만 보지 않습니까? 근데 목자들은 딱한 사람, 변방 인생들이에요. 부자들이 자기는 안식일을 지켜야 되잖아요. 근데 안식일날 양을 칠 수 없잖아요. 양 먹이를 할 수, 양을 그 돌로 데리고 갈 수 없잖아요. 그럼 일하는 거예요. 부정한 거예요. 죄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 있으니까 가난한 사람들 사서 목자를 삼는 거예요. 그런데 안식 일하는 거예요. 그럼 자기는 율법을 지키는 의인, 가난한 사람은, 목자는 율법을 어기는 죄인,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거룩한 의인이다, 너희는 죄인이야. 정죄하면서 사는 이게 바리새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 일어서라, 한가운데 일어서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율법의 행위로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회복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지금 어, 이 손 마른 자를 이 회당의 가운데 서라, 그렇게 말, 가운데 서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왜 가운데 서라고 했을까요? 왜 가운데 서라는 이유가 뭘까요? 여기 양을 치는 자나 지금 손 마른 자는요, 변방 인생이에요. 율법적으로도 죄인이에요. 사회적으로도 가난하고 어, 율법이기 때문에 변방 인생인 거예요. 사람다운 삶을 살, 취급받지 못하는 거예요. 무시당하면서 사는 거예요. 변방 인생인 거예요. 어? 그런 사람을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중심의 삶으로 변화시키는 거예요. 중심의 사람, 중심의 사람, 중심의 인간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중심을 보는 분이에요. 자, 바리새인의 중심을 우리가 예수님 봤어요. 여러분, 바리새인의 중심은 어떤 거예요? 겉으로는 경건해, 겉으로는 화려해, 겉으로는 기도해, 겉으로는 구주해. 근데 그 속은 뭐라고요? 중심은 썩은 거예요. 무덤 속에 있는 시체 같은 거예요. 무덤에 있는 뼈 같은 거예요. 그 중심을 본 거예요.
너희들이 율법의 중심에 있다, 회당의 중심에 있다, 그렇게 큰 소리를 치고 있지만 너희들은 중심에 있는 자가 아니라 진정 영적 의미에서 너희는 변방이다. 신앙의 변방, 율법의 변방, 다 변방에 있는 자들이 바로 너희들이다. 하나님은 너희들을 기뻐하지 않는다. 이걸 깨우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지금 여기 목자나 손 마른 자는 변방 인생이라고요. 율법 어기는 죄인이라고 지금 무시당하고 있는 사람이 이 바리새인들에 의해서 그런 사람을 중심에 세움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 우리 주님은 그대의 중심을 본 거예요. 어떤 중심을 받습니까? 손 마른 자는 손이 오건 다음에요, 그 마음 중심이 주님을 사모한 거예요. 이 앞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것을 고치는 걸 소문을 들었어요. 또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친다는 소문도 들은 거예요. 앉은뱅이를 일으킨다는 소문도 들은 거예요. 아, 그 소문을 듣고 그래, 나도 안식일 날 회당에 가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어. 예수님 만나면 나도 회복될 수 있어. 나도 고침받을 수 있어. 다시 자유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어. 이런 마음의 중심, 간절한 진심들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와서 회당에 온 거라고요. 그 중심을 받잖아요. 바리새인과 다르잖아요. 바리새인들은 고발하려고, 죽이려고. 근데 이 사람은 중심이 사모하는 거예요. 주님, 나를 회복해 주세요. 나를 고쳐주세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왔습니다. 손 마른 자의 중심을 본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가운데 서라, 가운데 일어서라, 가운데 있어라 말씀하시고 손 마른 자를 회당의 중심에 세우신 거예요. 회당의 중심. 변방 인생은요, 회당에 들어갔을 때 이 손 마른 자는 어떻게 했어요? 저 끄트머리, 저 구석에 가운데 누가 앉아요? 다 이 바리새인들이 꽉. 그런데 가운데에 서라, 가운데 일어서라, 가운데 딱 세워주는 거예요. 이 사람이 회당에서나 사회에서나 어떤 변방 인생이나 이런 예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하면 중심의 인생이 될 것이다. 회당의 중심의 인생, 삶의 중심의 인생, 모든 것을 중심의 인생으로 변화시켜주기 위해서 가운데 일어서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말씀했습니다. 네 손을 내밀라. 손을 내밀라. 말씀에 순이 손을 내미니까 손이 회복되는 거예요. 딱 펴지는 거예요. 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회복된 줄 믿습니다. 이 사람 너무 기쁜 거예요. 손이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나 자유 얻었네. 나 회복되었네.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마음껏 나가서 이 손을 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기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손을 가지고 마음껏 일을 하는 거예요. 일터가 회복되는 거예요. 이 손을 가지고 가정의 생계를 책임지는 거예요. 가정이 다시 회복되는 거예요. 행복한 가정으로 그의 삶의 전부가 회복되는 거예요. 이 손 마른 사람은 진정한 자유를 누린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움켜쥐고 있던 손을 이제 마음 펴서요, 이 빈손 가지고 자기 일만 한 것이 아니라 자기와 같이 연약한 자가 있으면 연약한 자를 돌아보는 거예요. 사랑으로 펴, 돌아, 보살피는 거예요. 이 두 손을 가지고요, 이제 박수 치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네 살 배기가 아기가요, 음, 음, 집에서 놀다가 꽃병에 손을 집어넣었어요. 그 꽃병은 그 가보, 가보 같은 꽃병, 비싼 꽃병에 도자기로 손을 집어넣은 거예요. 아니, 손이 안 빠지니까 <laughs> 깜짝 놀라서 우는 거예요. 엄마, 엄마, 울으니까 엄마가 달려왔어요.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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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빼려고 하니까 안 빼지는 거예요. 야, 야, 어떡하지? 너 손을 빼봐. 안 빼지는 거예요. 어, 막 아무리 황도 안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애기가 더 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꽃병을 깰 수도 있는데 꽃병을 깨면 이게 가보고 비싼 거니까 꽃병을 깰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야, 조금만 기다려. 아빠한테 전화할게. 그래서 아빠한테 전화, 아빠가 왔습니다. 아들아, 아들아, 아빠가 시킨 대로 손을 이렇게 펴봐, 펴봐, 폈지? 빼봐, 빼봐. 안 나오는 거예요. 아들아, 제발 손을 이렇게 펴, 피면 돼. 그리고 빼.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도 답답해갖고 할 수 없이 아빠가 어? 꽃병을 깼습니다. 꽃병을 깨보니까 손을 이렇게 움켜잡고 있는 거예요. 이거 필 줄 모르는 거예요. 얘야, 너 왜 손을 안 피니? 예? 손 좀 펴봐. 손에 뭐가 있길래 보니까 손을 딱 피니까 돈이 있는 거예요. 돈, 돈. 돈을 움켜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빼지 못한 거예요. 돈, 이 돈보다 더 비싼, 더 많은 가치가 나가는 귀한 꽃병을 그냥 깨고만 한 거예요. 성도가 이 아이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갖습니까? 혹시 내가 이 아이와 같지 않습니까? 뭔가 딱 움켜쥐고 있는 거예요. 놓을 줄 모르는 거예요. 피면 되는데 피라고 말씀하는데 꽉 이 돈, 이 돈 뭐 내가 평생 벌은 돈 딱 붙들고 막 그냥 남한에서 그냥 뭐 어떻게 좀 이렇게 붙들고 살아가는 인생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인생은 자유가 없어요. 돈의 노예가 된 거예요. 그 인생은요, 행복이 없는 거예요. 어? 나밖에 모르니까. 그 인생은요, 슬픈 인생이에요. 그보다 더 귀한 도자기를 깨뜨린, 자기 인생을 깨뜨린 삶을 살아가는 그런 성도가 되는 거 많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안식의 주인 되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셔 말씀하는 거예요. 네 손을 펴라, 펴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손을 편 성도가 될 줄, 될 줄로 믿습니다. 손을 피는 거예요. 그리고 가운데 서라, 가운데 서라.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을 이제는 변방 인생이 아니라 가운데 인생으로 회복시켜 준 줄 믿습니다. 여러분, 육체의 이 성경에서 중심에 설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일터에서 중심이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정에서도 중심이, 중심에 서 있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땅의 삶의 중심에 서 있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손이 펴진 성도는 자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손을 편 성도는요, 이젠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거예요. 보도마춤을 씌울 수 있는 거예요. 가정을 또 사업장을 이 사회를 일으킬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진정한 자유가 되는 거예요. 마음껏 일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손을 핀 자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반기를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이제는 정말 우리의 삶이 다시 예수님의 통해 회복되어서 안식해 준 예수님은요, 새로운 인생으로 창조한 분이에요. 회복의 은총을 주신 분이라고요. 회복되어서 하반기는 진정한 자유를 누리면서 어? 내 삶의 회복, 사업장의 회복, 가정의 회복, 이 땅의 회복을 이룰 수 있는 사람으로 마음껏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함께 하시는 주의 거룩한 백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